수분 폭탄 앰플 미스트 공개. ELLE PARIS의 미스트로 피부를 업그레이드하세요. 스위스 셀 줄기세포 배양액 함유 수분 미백 탄력 휴대용 에센스 미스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고 특히 건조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. 분사력이 뛰어나서 얼굴 전체에 고르게 퍼지며 가벼운 안개처럼 촉촉함을 전달해줘요. 사용 후에는 끈적임 없이 피부가 부드럽고 윤기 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 향이 은은해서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요즘 같은 건조한 날씨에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가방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. 보습력도 기대 이상이라 여러 번 덧뿌리지 않아도 피부가 오랫동안 촉촉함을 유지해줘요. 미백과 탄력 효과는 장기적으로 기대할 만한 요소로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 확실히 피부 컨디션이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데일리 미스트로 강력 추천합니다. 엘파리 피디알엔 콜라겐 앰플 미스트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많은 사용자들이 피부에 즉각적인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준다고 극찬하고 있답니다. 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휴대성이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분사력이 고르고 은은한 장미향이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주죠. 많은 리뷰어들이 이 미스트를 사용한 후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탄력이 생기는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. 특히 저분자 피디알엔 성분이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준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. 메이크업 전후로 사용하기에도 안성맞춤이라 데일리 스킨케어 루틴에 딱 맞는 제품인 것 같아요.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약간의 자극을 느끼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고 재구매 의사를 가진 분들이 많답니다. 겨울철 건조함을 날려줄 수 있는 필수템으로 추천하고 싶어요. 스위스셀의 줄기세포 배양액 에센스 미스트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백이십 밀리리터와 육십 밀리리터 두 가지 용량으로 구성되어 있어 여행용으로도 딱 좋답니다. 사용해보니 피부에 즉각적으로 수분을 공급해주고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는 느낌이었어요. 특히 건조한 날씨에 더욱 효과적이더라고요. 가벼운 미스트 타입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피부결이 한층 매끄러워진 것도 체감할 수 있었답니다. 이 제품은 제 뷰티 루틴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에요.